드디어 오늘 처음으로 운동을 하러 학교 gym에 가기로 했다. 물병이랑 이어폰을 챙기고 운동복 full 장착 후 나갔다. 친구랑 나 둘 다 헬린이라서 사람이 많지 않기를 바라면서 갔다. 뭔가 내가 못하는 걸 남들이 보면 웃길 것 같아서 안 봤으면 좋겠기 때문이다. 정작 남들은 나한테 아무 관심 없는 거 아는데도 말이다. 근데 일요일은 12시부터 오픈인 걸 까먹고 11시에 도착해서 그냥 dining hall부터 갔다 가는 길에 거대한 해골이 있는 집을 봤다. 밑에는 공동묘지 deco도 있어서 디테일 장인이라고 생각했다. 내가 dining hall에서 자주 먹는 음료 조합은 이거다. 게토레이, fruit punch랑 crush 오렌지를 섞어 먹는 거다. 음료 종류도 14가지 정도 있는데 난 이게 제일 맛있다. 바로 운동을 할 거라 많이 먹지는 않았다. 물론 아이스크림을 4종류나 먹었지만 그래도 dining hall에서 먹은 아이스크림 중에 제일 맛있어서 후회는 안 한다. Gym에 갔는데 뉴진스 Ditto가 나와서 반가웠다. 오랜만에 하는 운동이니만큼 스트레칭부터 간단히 해주고 천국의 계단으로 운동을 시작했다. 10분 탔는데 죽을 뻔해서 내 체력이 정말 쓰레기라는 걸 깨달았다. 그치만 첫날에 너무 무리하는 것도 몸에 안 좋으니 점점 늘릴 거다. Hip abduction이랑 leg press lat pulldown도 했다. 근데 뭔가 자세가 엉망인 것 같아서 운동 잘하는 애 데리고 가서 배워야 될 것 같다. 복근 운동 후에 leg raise supported도 했다. 뭐 있는지 보면서 깔짝깔짝한 거라. 다음번에는 부위별로 나눠서 해야겠다. 1시간 반 정도 했는데 상쾌하고 생각 비우기에도 좋았다. 매주 일요일마다 루틴처럼 해야겠다. 샤워하고 마사지 볼로 마사지도 했다. 저녁으로는 dining hall에서 받아온 롤이랑 퀘사디아를 먹었다. 오늘도 과제를 했는데 내가 너무 오래 걸리는 건가 싶어서 프랑스인 룸메한테 과제를 어떻게 하냐고 물어봤더니 AI를 쓴다고 했다. 전 세계 대학생들 과제하기 싫은 건 똑같구나 싶었고 프랑스 대학교 교수님이 추천해주신 AI 사이트도 추천받았다. 옛날에 AI 없이 과제를 어떻게 했는지 기억이 안 나고 AI 없이 과제를 했을 때랑 AI를 썼을 때랑 성적이 비슷한 것도 신기하면서 이해가 안 간다고 했는데 너무 공감되고 웃겼다. 갑자기 아이스크림이 너무 먹고 싶어서 룸메들이랑 CVS를 갔다. 벤앤제리 하겐다즈 탈렌티가 1+1이라길래 좋아했는데 밑에 잘 보이지도 않는 글씨로 포인트 적립 카드 대상이라고 적혀 있길래 실망했다.
Oh, sorry.